반갑습니다. 뽀큐트입니다. 여기는 강남 한복판 도산공원 바로 뒤, 아마 한국에서 땅값 제일 비싼 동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어디냐면 저기 보이십니까? 이희. 이거 보여? 여기 영어로? 이 미용업계의 레전더리, 미용업계의 차범근.
그러니까 아니 네이버 치니까 나오시는 분이시던데 그분 아는 거 맞아요?
장난 아니지? 나 정도 되니까 올 수 있는 미용실이. 우리 저희 많은 제품들을 이미 익히 알고 계실 텐데 그 제품들의 흔히 말하면 이 뿌리죠. 바로 이희 헤어 메이크업을 방문했습니다. 실제 샵에서 저희 제품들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원장님께서는 정말 이런 상품들을 본인이 직접 개발에 관여하는지 뭐 이런 거 한번 보자고요. 저희 진짜 같이 함께한 지 거의 한 8, 9개월 만에 처음 왔거든요. 미용실 앞에 한 달에 한 번 볼까 말까 하는 롤스로이스 있고, 저 앞에 벤츠도 있거든. 벤츠도 그냥 벤츠 아니야, 마이바흐야. 그 우리는 저 현타 오잖아, 레이. <laughs> 으악! 가보시죠. 야, 2층으로 go! 가자.
들어와 봅시다.
자, 들어와.
오.
여기가 거기야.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희 원장님 되겠습니다.
진짜 그분이시네요. <laughs>
많이 뵌 건 아니지만 제가 이렇게 고급스러운 곳에 와서 머리를 할 수 있는 참 기회를 주셔가지고 처음으로 오늘 촬영하러 왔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그 화면이 낫다.
너무 너무 곱다. 네. 아, 오늘 피곤해.
<laughs> 좀 피곤하죠?
여기 그렇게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오시는 데라 그랬는데 저희 와도 되는 게 맞는지, 이분이 이렇게 귀한 곳에 누추한 분 와도 되는 건지.
야, 나는 되지.
아까는 진짜로 그냥 한 말이고 사실 너무 유명하시잖아요. 탑스타들 진짜 많이 했어요. 제가 이날 이때까지 한 1,000명 가까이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많은 유명한 사람들이랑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오. 아니 근데 궁금한데 아까 밑에 1층 보니까 롤스로이스 있고 마이바흐 있던데 누구 거예요?
네. 네. 고객님 거예요.
그쵸.
저희 고객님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진짜 다 귀하신 분들 많이 오세요.
우리 레이 타고 왔어.
그러니까 우리 난 걸어왔어.
진짜.
<laughs> 난 걸어왔어.
<laughs>
그런 분들이 저희 제품을 그냥 제가 얘기하면 그냥 믿고 이렇게 척척 가져가세요.
그렇구나. 그런 제품들을 모아서 저희가 작년 10월부터 스템샷 라인들을 저희가 막 공개해드렸고 많은 사랑을 실제로 받고 있고, 많은 분들이 궁금한 게 저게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정말 시술은 되고 있는지, 아니 얼굴만 다 걸고 파는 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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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그런 말은 우리 고객님들한테 혼나요. 우리 고객님들은 그냥 제 제품을 써요. 그리고 실제 여기서 그대로 해줘요. 사가실 때는 사실 금액이 그렇게 엄청 비싸진 않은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한 3개월 쓰시는데 여기 와서 시술을 받을 때는 그 3개월치를 한 번에 주고 받으세요.
그 3개월치 한 번에 받는 고가의 시술을 받기 위해서 오늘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호강하는 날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좀 이제 고급스러운 곳에서 제대로 한번 시술을 스크럽, 뭐 샴푸하고.
김 작가님이시구나.
김 작가님.
마스크 쓰고 있어요. 어떻게 나 몰랐어. 김 작가님. 나는 김 작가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아, 너무 죄송해요. 또 상관해서.
그래서 오늘 그러면 스크럽부터 해서 저희가 트리트먼트에 영양까지 해갖고 여기 이제 두피 케어, 헤어 케어 같이 한 번에 싹 받아보고 저희가 처음 출시하게 되는 트리트먼트 그리고 콜라보로 시너지를 일으키는 부스터인 헤어본드 요 조합의 진짜 결과가 어떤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가운 안 입어도 돼요.
아, 그래? 가운 안 입어도 돼요?
아니, 입었으면 좋은데.
아, 입고 할게요. 아유, 이게 다 해주시고 이거 다 그.
아니, 그거 유명한이시니까.
유명하시니까.
참고로 얘기하면 아까 공유준 했을 때는 제가 안 입혀줬어요.
아, 공효진 왔을 때는 안 입혀줬다.
영광이에요. <laughs> 선생님 원장님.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이거 한번 뽑아놨어. 한번 읽어보세요.
아,
저 사실 고객님들한테 실제로 머리를 하는데 고객님들이 큰 돈을 내시잖아요.
그쵸.
근데 내가 이거 설명하다가 머리를 제대로 못하면 고객님들이 생각할 때 본전 생각난단 말이에요. 집에 가서 계속 말만 하고 해주지도 않고 본인은 안 하고 애들만 시키고 막 이런 말씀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해요. 직접. 오일리 솔트가 스크럽 요게 이렇게 작아요. 그러니까 여행용으로도 쓸 수 있고 이게 처음에 작게 만든 이유가 있어요. 고객님들이 얼만큼을 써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게 진짜 어려워요.
네.
질문도 제일 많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전체를 했을 때 이거 하나 다 쓰셔도 돼요.
한 번에?
네. 근데 두 번에 나누셔도 좋습니다. 집에 솔 같은 거 있으면 그거로 발라도 좋은데 두피 봉으로 이렇게 바르셔도 되고요. 안 그러면 손으로 이렇게 바르셔도 돼요. 이렇게.
오, 엄청 시원한데?
그쵸? 엄청 시원하죠? 난리 났지?
오.
오일리 솔트라고 스페인 귀족들, 왕족들이 그네들만 쓰는 국가에서 하루에 소금 양을 조절하는 아주 비싼 소금이에요.
예. 예.
그레인 클레이가 뭐냐면은 얘를 모공을 깨끗이 세정해주고 청소해주고 지저분한 것들 있잖아요.
그쵸.
걔네들 이렇게 밀착해서 이렇게 딱 빼줘요.
팩도 클레이 팩이 좋잖아요.
당연하지.
네.
우리나라 있지도 않아. 프랑스의 오베르뉴 지역 나 가보지도 않았어요.
네, 오베리.
세상에.
아니, 이렇게 좋은 거였어?
네, 장난 아닌 거예요. 두피 쪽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내용을 보니까 좋은 게 진짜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진짜 좋다. 탈모 증상 완화.
빠지지 말라고 탈모 기능성 완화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는데 물 머리에 먼저 묻히시고 손으로 따라서 두피 쪽으로 안으로 넣어서 그냥 마사지 하면서 그러면 거품도 나고 마치 샴푸처럼 그러시거든요.
고객님들이 받아서 할 때는 그냥 샴푸처럼 이렇게 짜가지고 이렇게.
그럼. 오케이.
물 스프레이를 한번 주세요. 봐요. 이제 이게 퍼포먼스가 있어요. 이렇게 물을 한번 뿌려봐봐요. 그러면 이렇게 거품이 이렇게 나요. 이렇게 마사지를 하는데 손톱 끝이 아니라 손에 이 지문이 있는 대로, 지문 있는 대로.
여기.
왜냐하면 두피를 스크럽 할 때 자극 주면 안 돼요.
상하게 할 수도 있으니까.
보면 작가님 안에가 빨갛고 막 뾰루지도 있고 그래요.
그쵸.
근데 두피가 좋지가 않아요.
제가 요즘에 좀 바쁘고 그래가지고 피곤해서 좀 더 안 좋을 거예요.
맞아, 맞아.
아유,
왜요?
아우, 찬물을 잘 못 참아갖고.
왜 능석이야?
<laughs> 왜 능석이야?
<laughs> 진짜.
왜 능석이야, 진짜? <laughs>
이분 말 외국인이시래. 말 못한대. 니 말 못 알아들었어. 암만 물어보지만. 예, 한국말 하시네? <laughs> 이 보통 이렇게 마사지는 이거는 집에서 하면 몇 분씩 해요?
집에서 할 때 보통 5분 정도만 하시면 돼요.
요거 이제 씻으면서 이제 가서 트리트먼트를 하는.
네. 네.
벌써 막 설렙니다.
요도 하나 보시고, 제가 고객님들한테 항상 이렇게 드려요.
페이퍼 나왔다.
이제 우리 샴푸하러 갈게요.
네.
내가 미안한데 샴푸를 생각보다 못한다는 거. <laughs>
<laughs>
제가 할 일이 아닌 거 아시죠? 야, 이거 거봐. 거의 이것도 스크럽인데도 샴푸 같아, 이렇게.
샴푸, 거의 샴푸예요, 진짜로. 이 느낌도, 받는 느낌도 그냥 샴푸 같아요.
그치? 그치?
머리 엄청 시원해 이거.
그니까요.
그럼요. 근데 향이 장난 아니죠.
향이 너무 좋아요. 저 아까부터 그 생각했어요.
그쵸?
향이 너무 좋아요.
맞아요.
약간 냄새가 시트러스 향 같은 것도 좀 나고, 그래서 되게 개운하고 호불호가 없는 향이에요.
네, 맞아요. 시트러스 향에 그다음 맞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시원해요, 냄새부터.
유럽이랑 동남아 중간이야.
<laughs> 맞아.
어떻게 저런 아저씨 같은 말을. <laughs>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깨끗이 스크럽 하잖아요.
네. 네.
스크럽하고 얘가 스크럽 제품이 비싸다고 두피에 남겨놓으면 안 돼요. 그리고 나서 내일 또 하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안 돼, 안 되죠, 안 되죠.
오늘 바른 건 아주 깨끗이 남기지 말고 깨끗이 헹궈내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이거 헹구니까 훨씬 개운하다, 느낌이.
여기 한번 비춰보세요. 아까 굉장히 빨갰단 말이에요. 보세요.
하얘졌어.
아, 그래요?
네. 네. 여기 봐봐. 다. 그쵸?
그게 바로 이렇게 즉각적으로 효과가 날 정도로.
즉각적인 효과가 나는 게 저희 우유니 솔트 스크럽입니다. 실제로 우리 고객님들 머리 많이 빠지시는 분들 이거 많이 쓰시거든요. 얘가 저도 모르게 너무 기가 막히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왜 소 뒷걸음질 치다가 <laughs> 쥐 잡는다고.
그쵸? 네.
그래서 이 샴푸는 그러니까 산삼 배양근 21%예요.
아, 이 향은 진짜 너무 좋아.
그쵸. 이 향도 제가 조색해서 만들었고 굉장히 좋은 우드 계열의 향을 써서 밑에서 베이스가 쭉 끌어서 top note를 올려주는 거거든요. 두피 깊숙이 다시 한번 깨끗이 클렌징을 해주고 그 다음에 두피에 진정을 시켜주고. 그러니까 이게 원래 헤드스파에서 하는 그런 제품을 여기 지금 우리 고객님들 가볍게 샴푸하는 거에 지금 하니까 이거 거품을 이제 설명할게요.
그래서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 이 거품 자체가 되게 가벼워요. 진짜 무슨 이렇게 구름처럼 가벼워요. 거품이 가벼우면요, 이 두피 밀착력이 보통 없어요. 근데 얘는 이렇게 두피 밀착력이 굉장히 좋은 샴푸라는 거. 이거를 정말 몇 번이고 몇 번이고 그렇게 품평을 봤어요. 이 거품이 뭐냐면은 큰 거품, 작은 거품이 같이 있어야 돼요. 작은 거품이 안으로 들어가고 큰 거품이 다시 한번 때려주고, 매일매일 우리 미세먼지도 많고 막 안 좋은 불순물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사이사이 다 떨궈주는 거예요. 깨끗해졌을 때 트리트먼트 하게 되면 얘가 꿀꺽 먹는 거예요.
아, 이렇게 그냥 약간 꿀 빠는 방송이라 편하긴 하다.
그러니까
네, 나 뭐 아무것도 안 하네.
그러게 나만 열일하네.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트리트먼트 가나요 이제?
네.
아싸!
여기에는 단백질 40종하고 세라마이드 5종이 들어갔어요. 근데 거기다가 콜라겐까지 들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물을 살짝 하면 더 깊숙이 보습이 될 수 있는 영양이 딱 되고, 그쵸? 투명한 크림으로 바뀌는데 얘를 보게 어때요? 따뜻하죠? 너무 긴 머리 바쁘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 슬쩍 이렇게 해도 돼요.
네, 전 그냥 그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도 돼요.
네.
근데 얘가 실리콘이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두피부터 모발까지 케어인데 아미노산 18종, 펩타이드 11종을 넣었어요. <laughs> 가수분해 단백질 해가지고 또 4종을 또 넣었어요. 콜라겐 넣고 또 케라틴 넣고 다 넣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지금 단백질 40종과 세라마이드 5종까지 따랐어.
네.
여기에 몇 미리를 쓰는 게 더 좋을까 본드를 생각을 했어요. 근데 머리가 짧으신 분들은 여기 했을 때 5분의 1 쓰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가 기신 분들, 이렇게 기신 분들은 반 쓰시면 돼요. 그리고 염색할 때 같이 갈게요. 똑같이 염색할 때 반 쓰시면 돼요. 그런 거 있잖아요. 염색이랑 파마를 많이, 맞아.
뚝뚝 끊어지는 분들.
사이사이 찢어진 청바지 같고 막 이런 그걸 다 이어야 되는데 그래서 본드로 이으는 거예요.
어.
아미노산은 분자가 굉장히 분자량이 작아서 모발 큐티클을 열고 사이사이 들어가요.
이런 거는 두피에 닿아도 괜찮아요? 이런 거 할 때? 아니면 머리카락에만?
본드라는 거는 이어주는 아이거든요. 두피 뭘 이으려고.
아, 두피에는 안 닿게 해도 되는 거예요?
안 닿게 해도 돼요. 아까워요.
두피 모공을 막 막는다고 두피 쪽은 바르지 말라고 막 그렇게 써 있는 것도 있거든요. 트리트먼트 제품 중에.
맞아요. 그거는 실리콘이 많이 들어있는 거. 근데 얘는 그게 정말 나 두피도 쓰고 싶어.
그래서 그런 거구나. 응.
쓰세요.
응.
왜냐하면 논 실리콘이에요. 공효진 씨는 이 스크럽 제품도 굉장히 좋아하고 이 트리트먼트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이거 진심 리얼. 그 배우가, 유명한 배우가 안 헹구고 wrapping한 상태에서 원장님 나 집에 가서 머리 샴푸하면 더 좋죠? 이래요. 그 정도로 머릿결에 진심이고, 그리고 그러니까 공효진 씨가 그렇게 파마를 하고 그렇게 염색하고 해도 머리가 찰랑거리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어, 어, 버틸 수 있는 거구나.
버티고. 효진 씨가 항상 그래요. 원장님 어떻게 맨날 염색을 해도 파마를 해도 머리가 안 상하죠? 이래요. 근데 비법이 여기 있는 거죠. 세상에.
왜요, 왜요?
내가 발라놓은 사이에 이게 그냥 다 먹었어. 여기 좀 보실래요?
헹굴 게 없어, 헹굴 게 없어.
그냥 이렇게 물 이렇게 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다 먹은 거야.
광고에 나오는 뭐 이렇게.
아니, 오늘 그래도 상당히 정말 귀한 경험을 저희가 했고, 집에서만 하고 하다 보니까 확실히 완전 다르지.
네. 달라요. 그냥 너무 결이 그냥 원래 좋았던 사람처럼 이렇게 볼륨도 있고.
지금 두피 케어부터 했더니 너무 가볍고.
야, 오늘 김 작가가 이게 방을 터졌습니다.
아니, 혈색도 좀 좋아진 것 같아요.
갑자기요?
아까 마사지, 아니, 아니야.
아, 두피 마사지.
근데 진짜 그게 있어. 진짜로 얼굴이 좀 환해진 것 같고.
저는 이제 하면서 느낀 게 상당히 뭔가 모르게 이렇게 얇은 머리인데도 붕 떠서 있는 느낌이라.
꼭 파마 처음 하고 온 날 같아요.
그렇지. 그래서 어찌됐건 아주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와보니까 오래된 손길의 맛은 다르긴 다르구나 라고 느꼈거든요.
이 샴푸를 만들 때 많은 분들이 진짜 오랫동안 진짜 찰랑거리고 풍성한 그런 머릿결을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그 관리하는 자격증을 다 가지고 계신 분들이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같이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이게 샴푸의 정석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스템샷 샴푸는 그렇게 좋고요. 그 스템샷의 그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진짜 퍼포먼스가 어마무지한 거예요. 우리가 어렸을 때 태어났을 때 굉장히 반짝이면서 얇지만 굉장히 그 건강한 머릿결을 가지고 태어났거든요.
그쵸, 그쵸.
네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만큼 지금에 있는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아, 진짜로. 근데 본드 트리트먼트 사실은 뽀큐트 때문에 제가 네, 쓰게 됐어요.
맞아요. 요번에 그 스템샷 트리트먼트.
아, 절대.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써보고 또 안 쓰는 사람은 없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고,
진짜로요. 예, 예.
그렇죠.
진짜 제가 본드를 칭찬하고 싶은 건 뭐냐면, 제가 이렇게 쭉 봤더니 핵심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모발과 모발 사이에 큐티클 손상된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꼼꼼히 다 이어주고 챙겨주고 그런 거더라고요.
2시간 동안 촬영을 하면서 정말 급변하는 느낌을 받았고, 어찌됐건 뭐 제품이 아무리 좋다 한들 그래도 <laughs> 살롱에 오셔서 시술은 종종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업에 지장이 있기 때문에.
좀 다르긴 하죠.
그죠, 그죠.
아, 진짜로.
자, 저희 앞으로도 그 이희 헤어샵에서 나오게 되는 이런 그 헤어 쪽 라인업들은 믿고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저희 뽀큐트 채널을 통해서 단독으로 정말 특별하게 저희만의 특별한 구성과 가격 혜택들로 앞으로도 계속 이어나갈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에 알람 설정까지 해서 공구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